절인데요. 367편에 있습니다. 7면에 있습니다. 예, 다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셨습니까? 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흰 나귀를 탄 자들, 양탄자에 앉은 자들, 길에 행하는 자들아 전파할지어다. 활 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물 깊는 곳에서도 여호와의 공의로우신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의로우신 일을 노래하라. 그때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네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그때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의 뿌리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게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잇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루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네가 양의 우리 가운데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됨이냐. 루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아멘. 예, 큰 결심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다음 세대 담당 목사님이신 엄철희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실 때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선생님들 이 자리에 함께 모이셨어요. 우리 성도님들, 우리 선생님들 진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정말로 열심히 헌신하시고 또 수고하시는 가운데 있는데 우리 시간 격려의 박수 함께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은 잘 아시는 대로 여러분들 믿음을 또 계승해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을 통해서 더 나은 미래를 또 열어가면서 우리 아이들이 이제 나중에 우리 교회에 또 희망도 되고 또 나라의 희망이 된다는 것은 아마 잘 아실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이들에게 천국에 대한 씨앗을 심어 두셨습니다. 그 씨앗을 기도와 섬김으로 또 보살피시는 우리 여기 계신 선생님들이 계시기에 그 씨앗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즘에 우리나라를 보면 참 어둡다 또 어렵다 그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어느 나라이든 간에 역사를 보면 역사가 좋을 때도 있고 역사가 안 좋을 때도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어두웠던 시기 하면 오늘 읽었던 이 사사 시대가 가장 어려웠고 어두웠던 시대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성경에 보면 잘 아시는 대로 사사기에 자주 등장하는 낱말이 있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어때요? 자기 소견에 맞아요, 옳은 대로 행하였다. 그 말씀을 아마 잘 들으셨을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왕은 나라의 왕, 다스리는 왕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말씀하는 겁니다. 당시 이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까 여러분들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표현은 하지만 바꿔 말하면 뭐예요? 자기 좋을 대로, 조금 저급한 표현이지만 지멋대로 <laughs> 했던 시대가 바로 이 사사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고 생활 따로 신앙 따로 이런 시대였습니다. 그때 그런데 이 당시 이 드보라가 있던 이 시기에 이스라엘 전체가 도탄에 빠집니다. 잘 아시는 대로 가나안 왕 야빈이 쳐들어오게 됩니다. 다 죽었어요. 다 죽게 될 시점이고 그제서야 사람들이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앞에 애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제발 살려주십시오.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애원합니다. 하나님은 그때마다 들으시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사사를 그 땅 가운데 이스라엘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보낸 사람들이, 그 사사들이 나라를 구하고 백성을 살렸습니다. 여러분 사사기에 보시면 총 12명의 사사가 나오죠. 우리가 사무엘 상을 보시면 엘리와 사무엘까지 포함해서 14명의 사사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14명 중에서 유일하게 여장 사사, 이 드보라가 등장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이 드보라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주변 이 가나안 왕 야빈이 이 장군 시스라를 앞세워서 쳐들어오죠. 강력한 군대였습니다. 정광석화처럼 이스라엘을 온통 쑥밭대밭으로 만듭니다. 풍전등화의 위기 속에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이 망할 지경에 있었습니다. 이때 이 드보라가 외칩니다. 지금 우리 동족들이 죽어갑니다.
어서 와서 도와주십시오. 힘을 합쳐야 우리 동족들, 형제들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외칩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이런 소식을 여러분들이 들었습니다. 지금 형제들이 죽어갑니다. 그 소식을 여러분 들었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같으면 빨리 와서 도와주고 살려야 하겠다, 그런 결심들이 아마 서실 겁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각 지파마다 반응이 조금씩 달랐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오늘 본문은 비록 수천 년 전에 있었던 사건이지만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한번 이 시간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 가나안 땅 야빈과의 전쟁에서 드보라가 승리했죠. 맞아요. 승리했습니다. 전쟁의 결과는 이 드보라가 이깁니다. 어떻게 이겼는지 그 자세한 설명이 오늘 본문 사사기 5장에 나옵니다. 원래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렇죠? 가나안 땅의 그 야빈 보십시오. 그 땅에는 당시 이스라엘에게 없었던 철병거가 있었어요. 이길 수 없는 전쟁이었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전쟁에 이깁니다. 그것이 너무 감사하고 너무나 좋았기 때문에 오늘 사사기 5장에서 이 드보라가 하나님 앞에 영광의 찬양을 드립니다. 사사기 5장은 잘 아시는 대로 드보라의 찬양장이면서 노래장입니다. 이 드보라의 노래를 보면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 가나안 땅 야빈이 쳐들어왔습니다. 전쟁이 시작이 됐습니다. 드보라가 각 지파에 전령을 보냅니다. 여러분, 전령이 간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다급하게 지금 위기가 있으니까 어서 우리가 힘을 모아야 한다는 그 다급함이 전령 가운데 있습니다. 전령이 아마 외쳤을 거예요. 가나안 땅 왕 야빈이 지금 쳐들어왔습니다. 빨리 와서 도와달라고 지금 이 전령은 외칩니다. 이때 우리가 읽었던 16절에 보시면 루벤 지파가 이렇게 말을 하죠. 루벤 지파가 이렇게 말합니다. 16절에 보시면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됨이냐? 어찌 됨이냐? 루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생명을 살려야 되고 도와야겠다는 결심은 이 루벤 지파가 합니다.
자세히 보면 문제 앞에 그냥 결심만 하고 있습니다. 해야지, 우리 같은 동족의 위험을 겪고 있으니까 함께 해야지 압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떤 실천이나 실행이 없습니다. 드보라가 분명 전령을 보냈습니다. 이 르우벤 지파는 전령의 말을 들었습니다. 상황이 급해요. 빨리 와서 생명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 형제가 자매들이 지금 이 가나안 땅 야빈 손에 지금 죽게 됐습니다. 전령이 외쳤습니다. 한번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당시 그 르우벤 지파가 과연 어떤 상황들을 얘기하고 있을까? 한번 상상의 나래를 펴보면요, 아마 이 르우벤 지파는 이 비상대책위원회를 열었을 겁니다. 비상시를 대비해서 이 가나안이 쳐들어왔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도울까 대비하고 대책을 세웠겠죠. 그런데 생각과 말, 결심은 많았지만 그 뒤를 보면 이 르우벤 지파가 진짜로 가서 도왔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실제 행동이 없었던 거예요. 그냥 결심으로만 끝나고 말았을 겁니다. 마른 것입니다. 아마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면 아마 그 당시 상황 가운데 한번 들어가서 생각을 해보면 이 르우벤 지파 중에서 누군가가 아마 물었을 것 같아요. 사사 드보라? 오, 그분 여자 아닙니까? 우리 르우벤 지파가 장자 지파인데 우리 지파 전통에 따르면 여성 사사의 말을 듣는 적 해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장자 지파인데 여성 사사의 말이라뇨? 들으면 안 됩니다. 아마 그런 얘기들이 오고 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마도 이렇게 본질은 놔두고 서로 간의 엉뚱한 이야기 때문에 서로 힘을 빼고 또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생각과 말로만 하다가 결국엔 행동하지 못하고 말로만 끝났어요. 결심으로만 끝난 이 르우벤 지파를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역시나 이 르우벤 지파는 결심만 했고 행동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전령이 달려간 곳이 단지파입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사사기 5장 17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단지파가 어디 있대요? 지금 배에 머물렀대요. 해변가에 있는 거예요. 배가 있다는 것은 우리 광양 항만에 지금 배가 있으면 뭘 할까요? 무역업을 하겠죠. 맞아요. 똑같아요. 이 단지파가 아마 이 무역업을 했습니다. 배를 타고 먼 곳까지 나가서 이렇게 항구에 상품을 팔고 이렇게 파는 일들을 이 단지파가 했어요. 무역항이다 보니까 돈 버는 재미가 쏠쏠 했겠죠. 그렇죠? 하루 일을 마치고 아마 이 단지파 사람들은 그날 벌었던 돈들을 막 세면서 즐거워했을 겁니다. 그때 전령이 다가와서 다급하게 외칩니다. 지금 가나안 땅 왕 야빈이, 군대 장관 시스라가 지금 와서 우리가 죽게 됐습니다. 그렇게 외칩니다. 단지파가 뭐라고 했을까요? 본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이후에 이 단지파가 무엇을 했다는 말이 없습니다. 여기에 상상력을 더 보태보면 단지파 사람들은 이런 얘기했을 것 같아요. 지금 할 일이 많습니다. 돈도 많이 벌어야 되고 고객 관리도 해야 되고 내일 타고 나갈 배도 수리해야 되니까 우리 단지파는 그런 무모한 일을 하지 않겠습니다라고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상상의 나래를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단지파 사람들이 전령에게 말해요. 급한 건 아니긴 아는데 지금 바빠서 사정이 좋아지면, 여유가 생기면 그때 우리 지파가 도와주겠습니다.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단지파 사람들 보십시오. 무역업을 했습니다. 돈도 많이 벌었어요. 오늘날로 보면 세상적으로 나름 성공한 사람들이 아니었을까요? 하지만 지금 동족이 위험하고 이 생명을 살리는 일에는 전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아마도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하는 일에 혹시나 지장을 받지 않을까 지금 머뭇머뭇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단지파 사람들이 말을 안 들어요. 몸만 사립니다. 그 다음에 전령이 어디로 갔을까요? 우리가 읽었던 17절 후반절에 보시면 아셀 지파로 갑니다. 17절 후반절에 보시니까 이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했다 그래요. 해변에 앉았대요. 한번 상상해 보실까요? 해변에 앉았다.
뭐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사람들이 상상을 해보시면, 여러분들 해변에 앉으면 뭔가 우리가 바캉스라 그러나요? <laughs> 해변에 앉아서 그냥 일광욕을 막 즐기면서 막 쉬고 있었겠죠. 예. 그런데 이제 이 전령이 아셀 지파에게 갔어요. 우리 형제들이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제발 같이 갑시다. 제발 가서 우리와 함께 싸웁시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이 편히 쉬고 있던 이 아셀 지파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성경에 보니까 이 아셀 지파도 가만히 있었어요. 어떤 일을 했다는 말이 없습니다. 아마 이런 말을 했을 것 같아요. 해변에서 열심히 자기들만의 시간을 갖고 있으니까, 저는 좀 쉬어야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참 많이 바빴는데, 저는 이 해변에서 좀 더 쉬다가 내 몸이 좀 충전이 되고 내 몸이 좀 회복이 되면 그때 열심히 돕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상상의 나래를 펴보면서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니까 루벤 지파, 단 지파, 아셀 지파 모두 다 각자의 사정을 이야기하면서 전혀 지금 이 위급한 상황에 생명을 살리는 일에 관심이 없습니다. 누가 이 형제를 살리겠습니까? 가만히 있으면 누가 살리겠습니까? 누군가는 나서서 열심히 해줘야 되는데 지금 나서는 지파가 없습니다. 그러다 이 전령이 다른 지파로 뛰어갑니다. 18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사사기 18절 시작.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안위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아멘. 여기 보니까 스불론이 뭐예요? 죽음을 무릅썼대요. 보세요. 스불론과 납달리 사람들이 어떻게 한 거예요? 일어선 겁니다. 여기 보니까 들의 높은 곳에 있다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죠. 어딜까요? 고산 지역, 산 높은 곳에 있어요. 지금 구봉산 올라가시면 나무가 많잖아요. 근데 이 시대 고대 사회 이스라엘은 산 위에 나무가 있을까요? 나무가 별로 없어요. 뜨거운 햇살이 내리치는 그런 지역이었어요. 그런 뜨겁게 내리치는 태양 아래서 일하던 사람들이 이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일을 마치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아마 집에 왔을 거예요. 그때 전령이 뛰어와서 외쳤을 겁니다. 가나안 왕 야빈이 쳐들어왔어요. 군대 장관 시스라가 지금 우리를 위협합니다. 우리 형제가 죽어갑니다. 빨리 와서 도와주십시오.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스불론과 납달리 사람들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도와줘요. 어떻게 하나 망설이지 않습니다. 아니, 지금 내 형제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어간다고? 여러분, 우리가 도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가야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다들 외치면서 아마 동네가 함께 모여서 사람들을 모으고 함께 이 전쟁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스불론 지파, 납달리 지파 보십시오. 이 사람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만약에 우리 형제가 죽으면 그 영향이 우리에게도 미칠 것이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우리 함께 이 동족의 죽음 앞에 우리 함께 하자, 그렇게 외쳤을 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의 마음을 보십니다. 그리고 전쟁에서 이기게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지파 덕분에 이스라엘 형제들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들 곰곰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겠습니까? 다들 바쁘십니다. 다들 할 일이 많으세요. 그런데 우리 주위를 보면 특히 우리가 살리고 보살펴야 할 어린 영혼이 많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주일학교가 많이 어렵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선생님들 어떤 지파 같으세요? <laughs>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 같은 그러한 마음으로 지금 이 자리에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스불론과 그 납달리 지파 사람들처럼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와 말씀으로 지금 우리 아이들을 잘 양육하고 있습니다. 주일학교 선생님들의 그런 피땀 어린 노고가 있기 때문에 우리 골약교회의 미래가 있는 것입니다. 선생님들의 눈물 어린 기도, 그것이 있기 때문에 다음 세대에도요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도 때로는 우리 선생님들이 참 헌신하는 거 보면 목사인 저도 부끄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선생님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변하는 거 보면요, 다시금 저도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만큼 선생님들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나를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 여러분들이 어려서부터 배워왔던 그 성경 말씀들, 그 신앙의 교육들 여러분들 잘 기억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생각나는 주일학교 선생님들 계십니까? 계시죠? 한 번쯤 다 계실 겁니다. 그분들 때문에 우리가 지금 믿고 또 암묵적으로 또 이렇게 신앙의 밑거름들이 다가온 겁니다. 왜 선생님들이 그 당시에 여러분들을 가르치셨을까요? 왜 열정을 다해서 가르치셨을까요? 맞아요. 납달리 지파, 스불론 지파 사람들처럼 한 영혼을 사랑하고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랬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으로 양육하기 위해서 그렇게 수고하고 헌신하신 것입니다. 지금 선생님들과 그리고 과거에 계셨던 그런 선배 선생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그분들의 열심과 정성과 애씀과 기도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곳에 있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도 계속해서 이 자리에서 예배할 겁니다. 그리고 전에부터 계속해서 이어져 온 그런 믿음의 바턴들을 계속해서 우리 선생님들이 아이들에게 건네주시고 또 전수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또 세상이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세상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만드는 것이 우리 교사들의 역할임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선생님들을 기도 가운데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 선생님들의 수고와 또 격려, 그 모든 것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전령이 다가와서 혹시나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부르는 소리가 있다면 교사로서 함께 하셔도 <laughs> 됩니다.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와 또 감사로 응원해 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를 생명을 양육하는 교사로 불러주시고 또 귀한 아이들의 영혼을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의지해서 기도하고 주님이 주신 교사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용기를 내서 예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제자들을 끝까지 신뢰하고 사랑하며 섬기셨던 그런 예수님을 닮는 교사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사랑으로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잘 돌볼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의 마음을 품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새로운 열정을 부어주셔서 풍성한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 아이들을 양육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혜와 은혜를 부어주시고 또 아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비전을 발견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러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